여러 다른 요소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심리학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부모의 양육 방식이 가장 결정적인 요인이라고 합니다. 아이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사랑이 많은 부모는 어떤 방식으로 훈육할지 고민부터 한다고 해요. 아이를 훈육하는 방법이 정말 다양하기 때문이죠. 부드럽게 타이를지, 단호하게 야단을 칠지, 혹은 모르는 것을 설명해줘야 하는지, 칭찬을 곁들이며 격려를 해줘야 하는지 등등 다양한 방법들 중에 최선이 무엇일까를 고민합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좋은 방식으로 아이와 함께 문제를 풀어가고 아이는 그 과정을 통해서 한 단계 더 발전하고 성숙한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죠. 이 아이는 자신이 잘못했을 때마다 문제 해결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더 성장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런 긍정적인 경험들 덕분에 아이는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는 데에 고통을 별로 느끼지 않게 되죠. 물론 아이들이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자기가 무시를 당했니 어쩌니 억지를 부릴 수도 있지만 무의식적으로는 자신이 소중하게 여겨지고 있음을 스스로 알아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잘못을 저지르더라도 나는 여전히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걸 절대 잊지 않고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아이가 잘못을 저지를 때마다 필요 이상으로 심한 비난과 학대를 받았다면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도 잘못을 저지를 때마다 저절로 불쾌감이 몰려옵니다. 마치 파블로프의 개가 종소리만 들어도 음식을 떠올리고 침을 흘렸듯이 말이죠. 잘못을 저지르는 순간 바로 불쾌감부터 느껴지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게 일어나는 일이에요. 자신이 잘못할 때마다 부모님이 화를 절제하지 못하거나 무책임하게 자신을 방치했었고 그래서 상황이 더 나빠지고 괴로움이 더 커졌던 그 경험들 때문입니다. 잘못이 드러나는 그 순간부터 일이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었던 그 기억들 때문에. 그래서 이들은 되도록이면 자신의 잘못이 드러나지 않게 하려고 애를 씁니다. 나름 상황이 더 나빠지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거예요. 이들에게는 잘못을 감추고 드러내지 않는 것이 평화를 지키는 최선의 방식인 겁니다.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한다는 것은 문제를 더 키우는 아주 악한 행동이라고 무의식적으로 느끼고 있어요. 이 세상은 내가 절대 잘못을 해서는 안 되는 곳이고 내가 잘못을 하더라도 그것을 드러내서는 안 되는 아주 위험하고 무서운 곳으로 인식돼 버린 겁니다.